자, 이번 시간은 실력 쑥쑥 단원 문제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문제를 통해서 복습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 지우가 쓴 글에서 지우가 선생님께 전하려는 마음은 무엇일까요? 다음 박스에 있는 글을 읽어봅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전지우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선생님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그렇죠. 고마운 마음입니다. 두 번째 문제, 지우가 쓴 글의 특징을 알맞게 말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자, 명진이와 인수 중 누구일까요? 그렇죠. 우리가 아까 1번 문제에서 확인을 했었죠. 바로 명진이 같이 선생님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쓴 편지글에 해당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마음을 전하는 글에서 글쓴이의 마음을 파악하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그렇습니다. 마음을 전하려고 어떤 말을 사용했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 초반의 동기 자료와 그다음에 수업 활동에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단어들을 찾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음을 전하는 글의 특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2번입니다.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정리한다. 이것은 마음을 전하는 글의 특징이라기보다는 그 시간의 순서에 맞게 흐름을 정리하는 이야기와 같은 장르에 어울립니다. 이상입니다.